브리트니의 여행일기. 안녕하세요, 브리트니입니다. 이번 주에 날씨가 정말 포근했어요. 그래서 루프탑 카페의 야외에 앉아 오랜만에 햇빛도 쬐고 너무 좋은 시간을 보냈어요. 오늘은 제가 차곡차곡 모은 대구 맛집을 소개해드릴게요. 저는 지금 남미 여행 메이트 욜로 7기 이랑 언니 결혼식 뒤풀이를 가고 있어요. 1차로 팔곡막창을 갔다가 2차로 히다리키키를 갔어요. 두 곳 모두 추천 냠냠 별 4.2개입니다. 오랜만에 고향에 내려온 친구 션이와 요즘 제 최애 식당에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저도 소개를 받은 곳인데 정말 맛있었던 텐동 맛집 고미텐. 텐동은 일본 전통밥에 곁들여 먹는 돈부리이고 밥 위에 튀김을 올려 먹는 음식입니다. 고미텐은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는 만촌역 텐동 맛집이에요. 별 4.9개 추천 냠냠. 근처에 호랑이 빵집이라는 인기 있는 베이커리 카페에 왔어요. 친구들과 오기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친구를 다시 보내기 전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카페 빵집 레이지 모닝에 갔어요. 이곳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단연 크림 크로아상.
기분 전환 겸 동성로 시내에 놀러왔어요. 점심으로 거성 갈비찜에서 1인 양념으로 먹었어요. 4.1 추천 냠냠. 예전부터 늘 지나던 곳에 분위기 좋은 아시안 음식점을 가보려 해요. 그곳은 하노이 무드입니다. 혼자 가서 먹기도 좋고 바깥 구경하기도 좋아요. 태국 여행하며 제일 그리웠던 돼지 족발 덮밥을 시켰어요. 한국식으로는 족발 덮밥 카오카무. 아, 정말 부드럽고 맛있어요. 살짝 매콤해도 맵찔인 제가 먹을 수 있을 정도예요. 추천 냠냠 별 4.5개입니다. 싱싱한 활어회로 스시를 바로 만들어주는 스시준. 한번 가봤어요. 저는 연어 킬러지만 활어로 만든 초밥을 먹고 싶어서 광어도 시켰어요. 연어를 먼저 먹을까, 광어를 먼저 먹을까. 광어 가자! 저는 생강을 좋아하는 편이라 생강에 간장을 적셔 회에 발라줬어요.
이날은 지혜 언니를 동대구에서 만나기 전에 서점에서 책을 하나 샀어요. 여행을 못 가니 책으로 떠나는 여행. 아직 안 읽었지만. <laughs> 사실 거손갈비찜을 간 이유가 공들인이 휴무여서 갔었어요. 원래 목적지는 후토마키 맛집 공들인. 후토마키의 매력에 뒤늦게 빠졌어요. 한 입에 다 넣고 먹어야 맛있는데 너무 커서 좀 힘들었어요. 추천 냠냠 별 4.4개입니다. 중학교 동창을 만나러 가고 있어요. 너무 오랜만이라 기대 반 긴장 반. 괜찮다고 얘기 들은 서양면옥을 갈 거예요. 나쁘지 않았어요. 맛있었고 분위기도 예뻤습니다. 추천 냠냠 별 4.5개입니다. 이번에도 정말 제가 좋아하는 동생 배추를 거의 10년 만에 찾아서 피피하우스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우리 배추 그동안 잘 컸는지 어떻게 살았는지 너무 궁금했는데 정말 예쁘게 자랐더라고요. 배추가 오고 우리는 페퍼로니 피자와 해물 spicy 필라프를 시켰어요. 추천 냠냠 별 4.7개입니다. 이곳은 차로 드라이브하기 좋은 코스인데요. 늘 자주 오던 오리고기 집에 왔어요. 영어로 어떻게 하늘천 따지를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그냥 발음대로 하늘천 따지입니다. 생오리구이와 버섯 모듬을 시켰어요. 양도 푸짐하고 숯불향, oh my god.
너무 오래 구우면 딱딱해지지만 껍질은 오래 구워서 바삭하게 먹는 걸 좋아해요. 배 터지게 먹고 나면 후식으로 잣죽을 주시는데 이게 killing point예요. 잣죽 진짜 잣 맞네. 추천 냠냠 별 4.9개입니다. 바로 옆에는 카페도 있고 작은 동물농장이 있어서 걸으며 소화를 시켜봐요. 먹이를 주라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당근이 있어서 줬어요. 진짜 토끼는 당근을 좋아하네요. 나 토끼 인생 3개월 차. 동물의 세계는 치열하다. 바로 앞에 트리팜이라는 예쁜 카페가 있어서 가봤어요. 여러분, 2021년 Merry Christmas. 문 닫았어요. 괜찮아요. 사실 여기 카페 헤이마 포인트에 와보고 싶었어요. 헤이마 포토존에서 사진도 찍어보고 이 유명한 곳에 늦게 와본 티를 좀 내봐요. 헤이마, 헤이마 포인트가 따로 있어요. 저는 헤이마 포인트로 갔어요. 코시국 2.5단계라 안에서 먹을 때는 브런치 종류를 시키면 먹을 수 있다고 해요. 하지만 저는 테이크아웃을 해서 날씨가 너무 포근해 루프탑 야외에서 햇빛을 즐기며 녹차 라떼를 마셨어요.
수성못에서 노을을 보고 저녁으로 고기 굽는 남자의 삼겹살을 먹으러 갔어요. 이곳 고기는 육즙이 탕탕 터지는 게 직원 모두 고기대학교 나온 듯 잘 구워주셔요. 여기가 외국이었다면 팁 10불씩 주고 싶은 열정이 있는 곳. 최상의 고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시고 2021년 운수 대통하시길 바랄게요. Bye.